팀장 김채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학생의 대학생에 의한 대학생활 박람회 2019 유니브엑스포 부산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문위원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들립니까? 네. 자문위원으로서 이렇게 인사말을 하는 거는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 1회 때부터 자문위원을 하고 있는데요. 조직위원장님께서 갑자기 일이 생겨서 못 하셨기 때문에 지금 올라왔는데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일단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두 번째는 이제 자문위원이 제일 이상적인 것은 눈에 안 띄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이 대부분이죠. 전 자문위원 역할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유니브엑스포 부산에 참여하신 분들은 지금 현실은 조금 어렵고 하겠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전통적으로 되게 본인들이 원하는 것보다 더 이상적으로 진출하는 걸 봤기 때문에 발대식에 맞춰서 여러분의 어떤 그런 희망적인 미래를 그려보면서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행사 잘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현재 행사 진행 상황에 대한 설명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유니브엑스포 부산은 현재 3월 실장단을 구축하고 5월 달에 48명의 기획단을 구축하였으며 7월 달에 21명의 서포터즈들을 구축하게 되었고 현재 약 80여 명의 자원봉사자들까지 포함하여 약 150명의 기획단원들이 되었습니다. 지속성, 연속성을 바탕으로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고 그 결과 저희 슬로건은 청춘 열차에 오르다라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유니브엑스포 부산이 올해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좀 더 지속성이 있고 연속성이 있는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일주일, 본 행사까지 일주일이 남았는데 남은 일주일 동안 다들 열심히 해주시고 조금만 더 힘내주셔서 훌륭한 행사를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낭독은 기획단 대표 고진철, 서포터즈 대표 이정민 씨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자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선서! 우리는 2019 유니브엑스포 부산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하나! 우리는 행사를 준비함에 있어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격려한다. 하나, 하나! 우리는 창의적이고 능동적인 자세로 맡은 임무에 최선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부산 지역 대학 문화 활성화 및 발전을 위해
하나! 노력할 것을 약속한다. 2019년 8월 31일 2019 유니브엑스포 부산 선서제 대표
이정철. 청춘!